이천사 년 칠월생인 분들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만약 다음 주 불금에 맥주 한 잔이 땡겨서 편의점에 갔을 때 계산대에서 직원이 나이를 물어본다면 스무 살이에요. 그러니까 계산해주세요 라고 하면 되고요. 일상생활에서 누군가가 나이를 물어본다면 열아홉 살이에요 라고 하면 됩니다. 오는 이십팔 일부터 법적 사회적 나이가 만 나이로 통일되는데요. 이 가운데 일부 영역에선 지금처럼 연나이가 계속 쓰여요. 대표적인 사례가 방금 전에 소개한 주류인데요. 주류의 경우 현행 청소년 보호법을 그대로 적용하기 때문에 이천사 년생인 분들은 생일에 상관없이 구매가 가능합니다. 담배도 주류와 같은 방식이 적용되고요. 병역 의무도 마찬가지로 지금과 같은 연나이로 계산하면 돼요. 올해는 이천사 년생이 병역 판정 검사를 받게 되는 거죠. 이 밖에 연나이가 적용되는 곳은 초등학교 입학, 공무원 시험 응시 등인데요. 이 정도만 머릿속에 담아두고 나머지는 오는 이십팔 일부터 만 나이로 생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전부터 계속 만 나이를 적용하던 정책과 제도들도 있었는데요. 선거권, 근로자 정년, 경로 우대, 노령연금, 기초연금이 대표적이죠. 이들 정책과 제도는 지금처럼 쭉 만 나이가 적용돼요. 법제처는 개별법의 나이를 세는 방법이 따로 마련돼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행정민사상 나이는 만 나이로 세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고 하네요. 법원을 나서는 한 남성이 취재진을 보자 도망갑니다. 선글라스를 착용한 채 얼굴 노출을 극도로 꺼리는데요. 법원에서 고개를 숙인 채 걸어 나오는 또 다른 남성과 엄지척을 하는 남성. 이들 세 사람은 소위 여우사냥 작전에 나선 사람들입니다. 여우사냥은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된 작전으로 중국 정부가 해외로 도피한 부패 공직자와 기업인을 송환하고 도피 자금을 환수하는 작업의 일환인데요. 미국 브루클린 연방지법 배심원단은 주용, 정충잉, 마이클 맥마흔에 대해 유죄 판결을 내렸어요. 미국 법원이 중국 공안당국의 여우사냥 행위를 불법 공작으로 규정한 건데요. 수사 결과 공작 요원인 주용은 건설 현장 노동자로, 정충잉은 버블티 가게 직원으로 위장한 채 활동한 것으로 드러났어요. 미국인 맥마흔은 이들과 한 팀으로 활동했고요. 이들의 주요 타깃은 중국이 부패 공직자이자 반체제 인사를 규정한 쉬진이었어요. 쉬진이 살고 있는 뉴저지 집 주변에 야간 투시경으로 감시했고요. 협박성 메모도 남겼다고 해요. 심지어 중국에 있는 팔십이 세 부친을 뉴저지 집 앞으로 데려와 협박하기도 했습니다. 미 법무부는 형이 확정될 경우 이들은 십 년에서 이십오 년에 이르는 징역형을 받을 수 있다고 밝혔어요.
美方无视基本事实，别有用心对中方追逃追赃工作进行污蔑抹黑，甚至不惜动用司法手段。中方对此坚决反对。
여우사냥은 보통 사 인 일 조로 구성되고요. 한국이나 미국, 호주 등 약 사십여 개국에서 활동하는 것으로 알려졌어요. 중국 정부는 부정부패 도피자들을 끝까지 추적한다는 명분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聚焦重点领域和关键环节，坚定不移打虎、拍蝇、猎狐，坚决打赢反腐败斗争攻坚战、持久战。
해외에서 공작이 이뤄지다 보니까 각국의 항의와 경고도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 저는 만 나이 시행으로 다시 이십 대가 되는데 여러분들은 몇 살이 되시나요? 오늘도 일삼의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